할렐루야. 1월 2일 화요일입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 파라칼레오 연대기 성경 읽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 새날을 열어주신 주님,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주님의 사랑으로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조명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말씀 깨닫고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언 31장 르무엘 어머니의 잠언. 르무엘 왕의 말씀한 바 곧 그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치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에게 마땅치 아니하고 왕에게 마땅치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에게 마땅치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간곤한 백성에게 공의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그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그 고통을 기억치 아니하리라. 너는 벙어리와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간곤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현숙한 아내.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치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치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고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그 집 사람에게 식물을 나눠주며 여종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간품하여 사며 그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심으며 힘으로 허리를 묶으며 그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무역하는 것이 이로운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간곤한 자에게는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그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집 사람을 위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방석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 남편은 그 땅의 장로로 더불어 성문에 앉으며 사람의 아는 바가 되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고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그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 자식들은 일어나 살해하며 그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여러 여자보다 뛰어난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을 인하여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어머니가 아들에게 주는 잠언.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그 사랑의 지혜를 허락하여 이야기하는 듯 어머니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아들에게 권면합니다. 첫 번째는 헛된 곳에 자신의 힘을 쓰지 말라 경계합니다. 3절입니다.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치 말지어다.
하나님께서도 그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와 건강, 그리고 물질과 관계의 모든 축복들을 주십니다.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을 위하여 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는 포도주에 대하여 경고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히 성경을 읽으며 성경에 금주를 명령하지 않았기에 그리스도인인 우리들도 술을 마실 수 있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술 자체는 구원과는 관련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성결한 자는 술 취하지 않으며 구별된 자는 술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민수기 6장에 나실인들이 그랬고 삼손이 그랬으며 세례 요한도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술 권하는 사회, 이것으로부터 스스로 구별되어 성결한 삶을 주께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잠언 31장의 마지막 부분은 현숙한 아내에 대한 권면입니다. 현숙한 여인은 가정을 일으키고 남편을 권위 있는 지도자로 세웁니다. 자녀들을 잘 가르치고 부지런히 가정 경제를 돌봅니다. 우리말의 현모양처가 떠오릅니다. 그러나 현숙한 여인의 핵심은 30절에 있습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현숙한 여인은 우리 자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든 성도들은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땅의 신부들이기 때문입니다. 2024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교회를 잘 섬기고 세우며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현숙한 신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